자, 요렇게 됐다면 이제 나머지 끝나는 거죠. 어떻게 해요? 또 가가지고 정답 보고 이제 할 거 하면 됩니다. 자, 나머지 보니까 됐고요. 재정 고갈도 됐고요. 자, 요거 이제 들여쓰기 하면 되죠. 이제 여기서 들여쓰기 Alt T 눌러가지고 요거 들여쓰기 해주고 설정하고 됐고요. 자, 빠진 거 뭐예요? 이제 다 됐고 요거 남았네요. 김영훈 기자가 이게 뭐예요? 이게 전체가 어떻게 됩니까? 오른쪽 정렬이죠. Control Shift Right 해줘야 됩니다. 요거 빠지면, 빠지면 안 돼요. 또, 그죠? 오른쪽 정렬 해줘. 자, 김영훈을 드래그 한 다음에 컨트롤 케이에이치 또는 오른쪽 버튼 하이퍼링크 가서 자, 어디요? 책갈피 만든 참조라는 걸 만들었다. 여기가 가라 라고 하고 넣기 누르면 자, 다 한 겁니다. 끝났어요. 빠진 거 있나요? 빠진 거 있습니다. 뭐 빠졌어요? 뭐가 좀 이상해요. 어? 또 하고 한 줄인데 두 줄이 돼버렸어요. 아차차 뭡니까? 실수됐죠. 그러면 딴 데서 뭐 빠진 거 있나? 아니에요. 뭐냐면 여러분 표를 잠깐 보세요. 표가 보면 우리는 높이가 높이를 같게는 했지만은 높이가 너무 좁아요. 정답은 보세요. 약간 늘어났죠. 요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문제예요. 다행히 그대로 딱 맞으면 상관없는데 요때 표를 조정해야 돼요. 표를 요거 범위를 요렇게 열 범위를 다 잡아요. 그리고 아까 우리가 전체가 변해야 되니까 요때 컨트롤 키를 눌러요. 컨트롤 키 누르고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 한번 한 번만 딱 눌러요. 됐습니다. 그러면 된 겁니다. 전체를 같이 다 늘려트리는 거예요. 높이는 상관없으니까. 그러면 이제 어때요? 정답하고 똑같이 됐죠. 됐나요? 됐나요? 자, 뭐가 틀리네요? 보험 요가 빠졌나요? 요가, 아, 요리 됐네요. 아, 요리 잘못됐네요. 그러면 어때요? 요거 또 클릭해서 컨트롤 X로 자릅니다. 잘라가지고 요자 앞에다 두가지고 어떻게 해요? 컨트롤 V 이래야 됩니다. 됐죠? 그러면 똑같죠, 정답하고 이제. 반드시 잘라내기 해서 이동해야 됩니다. 자, 이러면 다 된 거예요. 자, 다 됐고, 이제 다 됐다면 이게 한 이제, 어, 삼십 분 중에서 한 빨리 하신 분은 이십오 분 안에 끝났어요, 여기까지. 그럼 오 분 남았죠? 오 분 남은 동안에 또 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검사를 해야 돼요. 어떻게 검사하느냐? 커서를 제일 첫 번째 글에다 둬요. 자, 그리고 어디 갑니까? 도구에 갑니다. 그리고 맞춤법 요거 합니다. 자, 키가 있네요. 에프 팔, 에프 팔, 에프 칠, 에프 육, 에프 팔 나오네요. 에프 팔이 뭡니까? 검사하는 거예요. 맞춤법 검사. 에프 팔을 딱 눌러요. 커서를 기준 여두세요. 여기, 여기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. 에프 팔 딱 누릅니다. 그러면 맞춤법 검사가 나오고 요거 살짝 위로 올려놓습니다. 글을 가리면 안 되니까. 자, 이제 시작 누르면 돼요. 시작 누르면 얘가 찾아줘요. 쭈르륵 찾고 빨간 줄 있는 거 영어가 빨간 줄은 다 찾아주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봤을 때는 혹시 이거 아니냐고 틀리지는 않았지만은 혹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묻습니다. 근데 요거는 정답을 보니까 열린 우리당이 붙어 있어요. 맞아요. 어, 맞는데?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? 안 바꾸고 지나가시면 돼요. 지나감.
자, 여기 또 찾아줬네요. 뭐 찾아줍니까? 영어 이건데 국민연금법 어쩌고저쩌고 나오는데 틀렸네요. 당연히 제가 아까 잘못 썼죠. 막 빨리 쓴다고 그냥 했죠. 그죠? 어, 잘못됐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고치면 돼요. 아니면 여기다가 바꿀 말에다 여러분 치시면 돼요. 고칠 말. 자, 이게 아니었고 뭐 이런 거 있다. 자, 스터디였다. S T D Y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고 이런 거 있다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? 바꾸기 누르면 자, 여기에 바로 바뀌어버립니다. 이렇게. 그죠? 자, 다시 지나갑니다. 또 새로운 거 찾아요. 또 찾았고, 자, 찾고 계속 찾으면 돼가요. 열린 우리당 이것도 띄워야 되는 거 아니냐. 정답 보니까 어, 맞아요. 정답과 맞춰야 돼요. 정답과. 어, 맞아요. 넘어가요, 그냥. 뭐 이게 저, 이게 실제 맞더라도 정답은 요거면 요걸 해야 됩니다. 지나감. 자, 김용태, 이 글자니까 한 이름이니까 당연히 틀리다 나오겠죠. 없겠죠, 사전에. 그죠? 넘어갑니다. 자, 요것도 시행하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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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요. 넘어갑니다. 김영훈, 이거 이름이니까 당연히겠죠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컴, 이것도 어떤 영어니까 넘어갑니다. 그죠? 넘어가고. 자, 다 끝났습니다. 다시 하니까 다 끝났대요. 요러면요, 몇 글자 찾아줘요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마무리 검사를 할게요. 어떻게 하냐면 요겁니다. 요걸 보셔야 돼요. 여기 있는 요 부분을 맞춰보세요. 요렇게. 끝부분, 끝글자. 요걸. 자, 맞춰볼까요? 어떻게 됩니까? 연 맞고요. 갈로 S 맞고 그, 중. 어, 뭐가 틀립니다. 중이 들어와야 되는데 중이 안 들어왔네요. 진 들어왔죠. 진. 맞죠? 그죠? 추진 중이 들어와야 되는데, 아, 뭐가 잘못된 겁니다. 뭐가 잘못됐을까요? 자, 이제 찾아야 돼요. 여기 요것 중에 뭐가 잘못된 거예요. 요것들 중에서. 그죠? 요것 중에 뭐 잘못, 요까지 맞았으니까. 그죠? 요것도 맞았으니까. 요 안에서 잘못된 겁니다. 자, 그러면 찾아봅시다. 뭐가 잘못될까요? 정답을 봐야 돼요. 여당. 자, G O V E R R M E N T, Administra, 아, 뭐가 잘못됐습니까? 정답이 요거 원래 T가 들어가면 안 됐네요. 그죠? 그러면 요거 지워야 되겠죠. 그러면 추진 중 나왔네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아, 오케이. 이제 맞네요. 그죠? 자, 요 글자만 보더라도 여러분이 틀린 곳을 찾아낼 수 있어요. 덜 들어가고 덜 들어갔고, 그죠? 자, 지금은 다 맞죠? 류, 육, 슈, 지 맞고, 롤, 얼 맞고, 다 맞고, 다 맞습니다. 그 아래쪽에 와서 또 어떻게 해요? 또 이 끝을 맞춥니다. 끝만 맞춰봅니다. 우선에요. 시간이 없으니까요. 그죠? 맞춰봅니다. 자, 쭉 보니까 줄, 행, 정, 어, 다 맞습니다. 그죠? 오케이, 됐고. 다음 거 마찬가지입니다. 또 여기도 끝을 맞춰봅니다. 이렇게 쭉 눈으로 따라봐요. 그냥. 다 맞았어요. 이제. 오케이, 됐습니다. 이제 나 한 삼십삼 분 정도 남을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저장 한번 꼭 눌러주시고, 이제 저장 눌러주고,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? 이제 틀린 거죠. 진짜, 진짜 눈, 눈으로 읽어봐요. 이제. 어차피 남은 시간 못 나가니까 하나씩 읽어봅니다. 어, 읽어보다 뭐 이상하다 싶으면 정답하고 보고요. 어, 맞네. 넘어가고, 넘어가고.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, 이제 그만하겠습니다. 빨리 시간 얼마 안 남아서 마지막으로 최종 저장하세요. 하면 어떻게 해요? 저장 버튼 탁 누르고 끝내면 되겠죠. 한 번 더. 자, 이 저장 버튼 누를 때도 조심하라 했죠. 내가 만약에 이제 보다가 이렇게 모르고 이렇게 돼 있었어요. 범위가. 블럭이 잡혔죠. 이때 저장 누르면 어떻게 됩니까? 저장 누르면 이런 게 뜹니다. 이런 게 뜨면 안 돼요. 안 뜨고 그냥 바로 덮어쓰기 저장돼야 됩니다. 이게 떴다는 것 자체가 뭐가 잘못된 거예요. 블록 저장이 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저장 누르면 큰일 납니다. 안 돼요. 절대 누르시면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요것만 저장돼요. 요것만. 블록된 것만.
절대 이런 창이 뜨면 안 돼요. 그럼 뭐가 잘못된 거예요. 그러면 빨리 취소하고 다시 나와서 확인해야 돼. 아, 블럭돼 있구나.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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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 커서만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항상 저장하기 전에는 뭐 하라겠습니까? 이에스씨를 꼭 누르고 나서 한번 누르고 저장을 하겠죠. 그러면 취소가 되고 저장이 가능해져요. 저장하기, 최종 저장하기 전에 반드시 이에스씨 누르고 저장 버튼 누르세요. 아니면 내가 모르고 눌렀는데 이렇게 된 상태 눌렀다면 이게 뜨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안 뜨고 그냥 덮어써야 돼요. 그죠? 반드시 그래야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마지막에 막, 뭐 장난친다고 글자 치고 이러면 안 됩니다. 저장해놓고 이제 눈으로 확인해 보는 거예요. 확인해 보고 이상 없다면 가만두시면 돼요. 아니면 혹시나 모르니까 다시 한번 더 어, 빈 곳에 클릭해가지고 저장 버튼 눌러서 완벽하게 저장 또 한 번 더 시키는 거죠.